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요한복음 1장을 마치면서 마쳤죠, 우리? 1장 전체적 우리 간증을 좀 하겠습니다. 옆집에서 애가 그냥 농구공으로 계속 퉁퉁거려서 죄송합니다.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오늘 요한복음 1장을 마치며 간증을 듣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저희가 요한복음 제자훈련을 제가 말씀한 것처럼 82년도, 86년도 했는데 그 요한복음 제자훈련에서는 뭐를 했냐면 이렇게 한 장을 탁 읽으면 그 한 장에 대한 간증을, 그래서 간증을 쓰게 했어요. 그러면 그 간증 어떤 verse를 가지고 간증문을 쓰고, 그 저 같은 경우는 막 또 뭐 이렇게 막 있으면 노래도 쓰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한복음 1장 전체적인 스토리를 뭐 쭉 아시니까 그 스토리에 의해서 내가 80, 이게 2년도 겁니다. 82년도에 어떠한 말씀을 받았는가. 그래서 우리 요한복음 1장을 다시 한번 recap하면은 복음서의 시작, 그래서 태초의 말씀이 시작되고, 그죠? 그 말씀이 하나님이었고 그 하나님을 증거한 침례 요한이 저 봐라. 그리고 그 예수가 이제 앤드루, 피터, 그 다음에 필립, 그리고 나타니엘 이렇게 다 제자를 하잖아요. 그리고 예수의 그 만난 사람들이 이제 딱 모여서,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나보다 더 큰 것을 보며 더 큰 것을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요 간증문은 보니까 제가 82년에 쓴 게 아니라 요 간증문은 1986년, 그러니까 제가 보렌도 침례교회 전도사로 일하면서 쓴 겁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Verse 38, 1장 38절 간증문. 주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저는 당신의 전부를 원합니다. 당신 자체를 원합니다. 당신을 원합니다. 안드레와 요한이 주님만을 원했던 것처럼 당신을 원합니다. 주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나는 언제나 long-term memory에 약하다는 것이 나에 대한 불만이었다. 장기간 그 기억력이 약하다. 한마디로 말해서 머리가 나쁘다는 거겠단 말이다. Long-term memory가 없어서 학교에서도 academic area에서 많은 고생을 했다. 그래도 나는 좀 하루하루 신앙생활을 이전 마음으로 하면 좋겠다. 이러한 마음으로 하면 좋겠다. 우리가 기억은 잘 못해도 매일매일 이렇게 충실하면 되지 않을까. 이게 벌써 제가 매일 부흥, 매일 복음을 한 게 벌써 써져 있네요. 나도 좀 하루하루 신앙생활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면 좋겠다. 허나 많은 경우 나는 너무나 수박 겉핥기식의 신앙생활을 한다. 주님, 당신은 무엇을 어떻게 언제 저에게 해주실 수 있습니까? 라는 이기적인 기도로 가득 차서 예수님이 무슨 도깨비 방망이인 양 새벽부터 잠자리 들 때까지 빵빵빵 두들겨 댈 때가 많다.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주시기를 원하고 또 모든 좋은 것을 허락하셨는데 또 나는 그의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루 종일 코 흘리개가 눈깔 사탕만을 달라고 보채는 수준 이하의 생활만을 추구한다. 그것도 하나님의 왕궁에서 말이다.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다른 것 다 필요 없고 예수님만을 원하며 예수님과 같이 있기만을 원했던 하니문 그의 시간들. Lord, where do you stay? I want to be with you, abide in you. To be with you, abide in you, and have fellowship with you. 자, 이제는 Lord, what can you do for me로 바뀌어 버렸다. 내가 처음에 예수를 만났을 때는 정말 내가 주를 위해 어떻게 살까요? 하다가 이제는 주여, 당신이 나를 위해서 뭘 해줍니까? 주님 죄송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사업을 어떻게 하면 더 크게, 더 멋있게, 더 아름답게 이룰까 하는 것보다는 얼마만큼 당신과 친해지며 더 가까워지는 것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것을 까먹고 있었습니다. 그놈의 전도사가 무엇인지 분명히 월급 받는다고 풀타임 profession이 되는 것은 아닐 텐데 나의 마음은 자꾸 주의 훌륭한 종이 되기 위해 분주합니다. 주여, 저는 당신과의 깊은 사랑의 relationship으로 녹여주시고 저는 없애주시고 제가 당신의 voice in the wilderness가 정말 그 광야의 소리로 남게 만족하게 하소서. 예수님을 태운 당나귀 같은 제가 자주 당신 머리 위로 올라타려고 합니다. 꺾어내리시고 채찍질해 주옵소서. 당신 때문에 받는 영광에 눈이 어두워지지 않기를 않지 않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훌륭한 주의 종이 되도록 하시옵소서. 큰 하나님의 종놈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쩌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가 그 질문의 방향에 있는지 모르겠다. 석환아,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보다는 석환아, 너는 무엇을 어떻게 얼마만큼 잘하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나의 신앙생활의 바퀴가 탈선해 버린 것 같다. 예수님은 석환이를 석환이로서 100% accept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좋으시다고 해주시고 나라는 whole being을 원하시는데 나라는 이 엉덩이에 뿔난 망아지는 자꾸 내가 세워놓은 standard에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해 그어놓은 goal line에 미달할 때 괴로워하고 실망하고 또 고민해본다. 얼마나 교만한 꼴물년인가. 생선 비린내 날 풍기며 밤새도록 고기 잡다 눈이 벌겋게 충혈돼 찾아온 시몬을 반석으로 베드로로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예수님인데 말이다. 예수님은 대먹지 않은 변견 철학에 이해도 못하던 이즘을 부르짖으며 방황하던 이 석환이를 당신의 사업에 동참시키기를 원하며 나의 있는 그대로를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는 원한다. 과연 나는 겸손하게 내 주님, 저는 당신만을 원하며 당신이 저를 보시는 눈으로 내 자신을 보며 평생 주님의 voice, 주님의 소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기도를 한다. 주여, 겸손케 해주시고 하루하루 당신과의 첫사랑의 감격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그리고 기도문도 썼습니다. 기도문, 주여 어디 계시오니까 당신이 계신 곳에 저도 머물며 당신의 말씀을, 당신의 음성을, 당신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제가 제 자신을 당신의 눈으로 발견할 수 있게 하시고 영광받지 않는 광야의 소리로 만들어 주옵소서. 당신을 사랑하는 자, 당신에게 사랑받는 자, 당신을 자랑하는 자, 당신을 섬기는 자가 되도록 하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제가 전도사 정말 첫 시작해가지고 전도사 생활하면서요, 제가 왜 이렇게 struggle을 했는지, 사실 처음으로 그 막말로 월급 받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몇 개월 하고 제가 그 교회 가서 월급을 안 받겠다. 그리고 그냥 volunteer로, 그리고 형님이랑 무역하면서 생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calling이 아니더라고요. 안 맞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월급을 받아보면서 그 사역을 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개척교회를 해서 4개월 만에 사표 내고 그냥 나는 그냥 일하겠다. 교회 무보수로 일할 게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이 요한복음 1장 그 말씀에 해서 영어로 노래를 하나 썼는데 기억이 날지 모르겠지만 기억난 만큼 해드리겠습니다. Why do I struggle so to be someone else when I am called and love me as I am? Oh Lord my God, I see what you want me to be. Your lover, your lover, your friend, your all. Jesus, where are you now? Let me be. I shall stay with you, share with you, abide in your love. Jesus, where are you now? Let me be. I I will give my life, I will give my all to you. 와, <laughs> 기억이 나네요. 86년도니까 몇 년 됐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요한복음 1장을 마치면서 좀 가슴이 뜨거워지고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은 변하지 않으시네요. 저의 마음은 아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도 변하고 내일도 변하고 수시로 변하는데 주님은 정말 변하지 않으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요한복음 1장을 처음 배울 때 그 감격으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 형제자매들, 정말 예수님 그분 한 분 붙잡고 주님이 만드신 그 모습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당신 어디 계십니까? 당신 있는 곳에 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좀 짧습니다. 자, 우리 또 내일 요한복음 2장을 가지고 만나겠습니다. Love you. 내일 봬요.